심각한 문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가 이런 꼬투리를 만들었다는 것들에 대해서는 뭐 비판받을 수 있다, 비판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아니, 저는 헌재가 꼬투리를 만들었다기보다 그리고 또 헌재가 오만하다기보다 정말 오만한 거는 최 부총리죠. 그리고 최 부총리한테 헌재에서 인용 결정을 내리더라도 임명장을 교부하지 말라, 마은혁 후보에게 하고 그렇게 이야기한 여당의 원내대표가 오만한 거죠. 그거는 최 부총리로 하여금 지금 직무유기를 하라는 거잖아요. 법을 어기라는 거잖아요. 헌재의 결정을 따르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헌재도 지금 사실은 대단히 화가 난 거예요. 화가 났는데 그걸 화를 안 내고 그래? 그러면 변론 절차에서 그걸 한번 따져보자. 그러고 나서 아무도 문제 삼을 수 없는 그런 결정을 내릴 테니까 그 결정에는 따르라 라는 의미로 한 거지 저는 헌재가 그걸 오만하다고 보지는 않습니다.
네. 네.
오히려 여당의 원내대표나 지금 최 부총리의 입장이 오만한 거죠.